오케이 okay. 그죠 노말은 내가 설명해 드렸어요 평상시에는 평상시에 헬멧이 전혀 필요 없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사고 났을 때예요 그죠 사고 났을 때는 그죠 내가 헬멧 썼다 다른 거 탄다 사고가 났다 헬멧이 나를 보호해 뭐 준다에요 그죠 이때 중요하기 때문에 헬멧을 쓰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일조가 자랑스럽게 벤치마킹한 걸 보여드릴게요. 스웨덴어예요. 잘하셨죠? Om något som skulle kunna vara revolutionerande så är det verkligen revolutionerande. För cykelhjälmsbranschen har sett likadan ut sedan den föddes. Vi kontaktade en professor i cyklistisk älskarinna. Så laddade upp alla ständiga cykliker som finns. Och i sen iscensatte dem. Och samlade in rörelsemönstret från de Sen samlade vi in hundratals med normal Och sen hittade jag metoden att skilja dem det är lite lätt, det tog bara sju år. Det är på väg att hända väldigt mycket musik i städerna. Vi gillar det ju lite, jag trivs. Man sitter här Vi har varit väldigt framgångsrika när Finnis gjorde galor. Vi har varit väldigt duktiga på Sen är det väl många som har frågats oss hur man som en tjej kan komma på någonting som känns En gång var det en man som ville gärna berätta en historia om att kvinnor inte kan vara chefer. Sätt in en tupp i hönsgården Allt som folk säger till och 헬멧이 아닌 거예요, 평상시에는. 평상시에는 내 머리에 아무 지장을 안 주는 거예요. 사고나 했을 때만 헬멧이 돼버리는 거야. 뭐예요? 에어백이에요. 그죠? 있는 기술이에요. 아이디어 약간 바꾸는 거예요. 이노베이션이에요. 기발하죠, 아이디어는. 그죠? 저거 그냥, 저기, 그냥 랩에서만 저렇게 놓은 거 아닐까? 실제적으로 작동해요. 그죠? 여러분도 만들 수 있어요. 스웨덴에 있는 여학생 두 명이서 만든 거예요. 여학생 두 명이서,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불편한데, 어, 이거 어떻게 할까? 막 생각해 보다가 아, 아, 교수님 찾아가고, 그죠. 앞으로 나오잖아. 교수님한테 가라고 물어보고, 의대 교수님한테 물어보고, 이런 물어보다가 아이디어가 나왔어. 근데 자기들 생각 래 해요? 근데 내가 이, 기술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기술로 만들지? 그래, 가지고 계속 돌아. 이 교수님처럼 교수님 찾아가면서 하다가 된 거예요. 결국은 네? 여러분한테 안 갖다 줘요. 아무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찾아다녀야 돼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술 갖고는 만들 수 있는 거 별로 없어요. 내가 만들고 싶건 은 생각하면은 그 기술을 습득해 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안 되면 다른 사람 찾아갖고 전문가 찾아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받았네요. 그래야 전문가가 나와요. 오케이? 열심히 그렇게 해 보셔야 돼요. 이게 바로 디자인 띵킹이에요 컨스멜 전이를 생각해가지고 결국은 프로토타입 만들어보고 실행해보고 개선하고 다시 전위를 생각해보고 다시 만들고 이게 디자인 띵킹 프로세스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더 이상은 f e 하나 그죠? 요기는 하나 더 넣겠다 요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거기서 시작은 기능 기술에서 시작하면 안돼 시작은 사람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 사람의 습관을 다 이해해야 돼요. 거기에서 어느가다가,다가,다가 어느, 어느 분야 어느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어떻게 가치를 증가시키냐, 그죠? 그걸 파산는 거예요. 여기서 뭐였어요? 요두 개를 생각해 보니까 뭐예요? 결국은 요 때는 헬멧이 되는데 요 때는 헬멧 안 되는 거 넣으면 죽이겠네요 생각을. 그럼 그걸 할수 있는 기술은 뭘까? 이 교수님, 저희 차를 막 찾아보니까, 아, 에어백 기술이 있었네. 이런 거예요. 에어백을 갖다가 그러면은, 자동차가 아닌, 목도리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죠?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내가 요 기능 하나가 뭐는가까 그게 아니고. 그죠? 그게 디자인 띵킹 방법이에요. 오케이? Good. 이거 전에. 요거 좀 파일이 깨졌는데 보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laughs> v space에서 V s p a c e 맨이란걸 해요. 그그 그, 여러분, 계공 학 출신 많은데, 기계공학과 그 학사 노 석사 학사 석사 기계공학에서 우리 부산대 기계공학하시고 저기 V space 계시는 그 김문채 조교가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만들고 싶은 사람들에게 같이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2년 전인가, 그, 상 한국 창의 모조주 뭐 재단이 있어요. 그 교육부 안에 있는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지원금을 받아갖고 이제 했고이 차도 또 지원금 받아서 냈어요. 그래갖고 인터하는데이 차는 생활 속에 그 잔잔한, 난 불편한 점을 계산하는 제품 만들기 하거든요. 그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연락해가지고 같이, 일주일에 한 번씩 같이 만들게 하시면 되고요그것 말고도 만들기 많이 해요. 우리 만들게 해가지고, 그, 그, 제가 장애인한테 관심이 많아갖고요 그, 장애인 디자인 대상이 있더라고요그 이제 수상, 디자인만 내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 연락해가지고, 그럼 우리가 제품만 시켜줄게. 제품, 프로타입 만들어줄게. 그래갖고 프로타입 만들어갖고 기증도했고요 그러니까 뭐 만들고 싶은 아이디어 많으면은, 만들 거는 많아요. v s 스페이스 한번 연락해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기계공학과 다니신 분은 아실 건데, 그, 기계공학과 교수님들이 이제 점심 먹으러 가다가 저같이 이야기하다가 놓은 거예요. 이까지는 안 놓았는데, 아, 요즘에, 매 부산대 학생들 중에 박사학위 갈 학생이 없다. 이거예요. 왜안 가느냐. 근데, 신문에도 제가 얼마 전에 읽었거든요. 부산대 뿐만 아니라 기획공권에 전국적으로 다 그래요. 전국적으로 모든 대학들이 교수님들이 베이비 뿜어 세대가 많아요. 부산대도 그렇고. 그래갖고, 그 지금부터 10년 사이에 교수님들, 은퇴하는 교수님이 되게 많아요. 모든 대학, 모든 학과에서 교수 자리도 많, 많거든요. 지금부터는. 이전 세대의 교수 자리 들어오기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은퇴한 사람들이 많이 나가니까 교수 자리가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해외에서 박사하고 나오는 사람 이 필요 없어요. 근데 요즘 학생들이 박사학위 안 가고 공무원 공무원 한다는 거죠. 그래갖고 우리 학생들이 우리도 박사학위 하는 학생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외국의 명문대학에. 그래갖고 생각해봤는데 그래갖고 제가 그냥 비밀공학과만 제가 찾아봤어요. 혹시나 미국 대학에서 지금 박사학위 하는 학생들이 있는가 찾아봤거든요. 8명을 제가 찾아냈어요. 오케이. 그래갖고 생각해본 게 혹시나 박사학위 관심 있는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그 사람들 미국에 있으니까 그죠, 좀 만날 수는 없는데 온라인으로 스카이프로 뭐한 달에 한 번씩 멘토링 받고 싶으면 은 있는 사람 이 있으면 내가 한번 연결해 줄까? 그 생각을 해 봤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알려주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엔 뿐만 아니라 유럽도 대부분 영국 빼고요. 영국을 제외한 모든 유럽하고. 아시아도 마찬가지 일본도 그렇고 싱가포르 한국도 그렇고요. 박사는 풀펀딩이에요. 풀펀딩이 말은 뭐냐면은 학비 안 내도 되고요, 생활비 지원해 줘요. 그러니까 내돈한두 핫도 안드리고할수 있어요. 박사는. 오케이. 박사와이가 좀 달라요. 미국은 석박통합이거든요. 학사에서 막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석사 없이. 한국은 석사가 박사 준비 과정인데 미국은 석사는 취업 과정이에요. 오케이. 유럽도 석사가 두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토트 마스터, 수업 석사. 리서치 마스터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유럽에 있는 석사의 99%는 포트 마스터예요. 그건 뭐냐면은 취업용이에요. 리서치 마스터가 연구 석사인데 그거는 박사 준비 과정이에요. 오케이? 박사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석박통합 미국 석박통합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연구 경력이에요. 연구 경력이라는 말은 내가 뭐 네이처나 엄청난 학술지에 내 이름을 딱 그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가 박사생을 뽑을 때 뭐냐면은 이 학생이 나 연구를 보조해주길 바라요. 교수는. 오케이, okay? 왜냐면 내가 돈을 주거든, 고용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비가 다 주는 거거든요. 그럼 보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보는 거예요. 오케이, okay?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학부 때 부산대 교수님 연구소에 들어가고 보조해주면서 연, 교수님 연구 보조하면서이삼 자도로 자도로 아니면 공, 공동연구원으로 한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거 보고 아, 얘는 이런 걸할줄 아네. 그러면 나오고 맞겠네. 뽑는거예요 오케이, okay? 그러니까 필수적이에요. 학점 아무리 좋아도 또 연구 경력 없으면 절대 박사안 받아줘요. 연구 경력 좋으면 학점 꽝이라도 받아줘요. 오케이? 근데 연구 학점이 엉망진창이면 연구 경 진짜 좋아야 되죠. 그죠? 근데 학점이 좋으면 연구 경력 어느 정도 괜찮으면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4학년이면 좀 늦었어요. 4학년이면은 한국에서 부산대에서 석사 계속하면서 연구 경력 만들으셔야 되고요. 3학년이면은 당장 교수님 찾아와고박사살생각 있으면은 그 교수님 연구들어가서 학부 연구생으로 연구 시작하세요. 2학년, 1학년이면 지금 시작하면 딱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는 박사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특히 공대하고 경영대는 네? 박사를 꼭 내가 교수하겠, 교수하겠다고 박사할 필요는 없어요. 오케이? 박사하고 사전궤도 엄청 많이 빠져나가요. 공대하고 경영대는. 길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대기업들, 네 CTO 보세요. Chief Technology Officer. 박사 없는 사람 없어요. 전부 다 공대 박사예요. 여러분들이, 이이원급 임원, 보세요. 세계 어느 기업이든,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어디든가. 이원들 중에 MBA 아니면 은 공대 박사 없는 사람 없어요. 박사 아니면, 박사 또는 MBA는 필수예요. 소진하려면 이제는. 보장까지는 없어도 돼. 근데 그 예는, 그 이상은 필수거든요. 그러니까, 꼭 공부하기 위해서 박사 가겠다. 근데 m b a 는 상당히 비싸요. 그죠? 박사는 공짜거든요. 조금만 열심히 하면은. 어, 러니까 그것도 취업용으로 한번 생각해도 나쁘진 않아요. 오케이? 특히 해외 취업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why not? 박사 못 받아도 돈뱉트내려안 하거든요. 어? 가서 미국에서 박사하다가, 어, 취업하고 싶으면 미국 가도 돼요. 독일 가서 박사하다가, 취업하고 싶으면, 취업하고 싶으면 돼요. 독일에서. 독일 가도 공짜, 스위스 가도 공짜, 일본 가도 공짜, 공짜예요 박사는. 합격받으면 생활비도 안 들고. 그니까 그거 그 준비해보세요. 그래갖고, 그 어떻게 준비하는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교수님 그, 그, 미국, 여기, 우리도, 또, 또, 부산대학에도 해외에서 박사학위 받은 교수님 많거든요. 그 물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는, 온라인 멘토로 그냥 지금 부산대 나오셔갖고, 그 외국대학에서 박사 과정에 있는 학생들한테 연결해가지고 물어보면 돼요. 오케이. 우리 학교 나오신 분 중에 기원은 아닌데 다른데 나오셔갖고 지금 코넬에서 바, 그, 그 교수 텐리오 받으시고 그 정교사 하신 분도 계시고요. 기름 많아요. 여러분도 성공할 수 있는. 그리고 구그 구글 한아니고 구글 실리콘밸리 본사 에 일하신 분도 계시고 기계공학과 나왔어요 부산대 기계공학생 계시고. 페이스북에 계신 분도 계시고 기획원 하나 왔는데 네, 네, 슬리콘 밸리에 애플에 계신 분도 있어요. 오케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또 아마 정보는 부족할 거예요. 알고만 한 게, 게, 내가 아는 게 있고요. 내가 모른다는 거 아는 게 있고요. 내가 모르는 것조차도 모르는 게 있어요. 아마 이 분야는 모르는 것조차 모르는 분야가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멘토를 받으시면 조금 더 알게 될 거예요. 멘토 관심 있으면 저한테 혹시나 멘토를 갖다가 체계적으로 하면 한번 받아보고 싶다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관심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쪽에다가 그러니까 지금 박사 학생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야 우리가 재학생들 중에 멘토를 받고 싶하고나오고 연결시켜줘갖고 너가 일한 달에 한 시간 정도 학부생들 위해서 스카프로 멘토를 받을 수 받을 수 있는 할 시간. 있는님 물어보고요. 그쪽에서 더 이제 레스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일주일에 한 명씩, 그러니까 여덟 명이면 일주 한달 여덟 명까지 되겠죠, 그렇죠? 그다음 그 다음 달에는 다른 여덟 명 되는 거고, 그게 체계적인 거죠. 응, 받아보고 싶은 관심 이 있으신 분, 오케이. 어 저한테 연락하세요. 나중에 이거 수업 끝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뭐였더라? 아 이게 이거였구나, 오케이. 이거 만들게 하셨어요. 하셨죠? 그죠? 이건 저희, 저희 어머님, 저희 어머님하고 가장 친한 친구분 손자거든요. 그래갖고 <laughs> 제가 그거 갖다가 어, 만들, 어제 만들어 드렸어요. 만들어 드려갖고, 그래갖고 어머니가 가져다 드렸는데 따님하고 어머니하고 싸웠다더라고요. 서로 가지겠다고. 그래갖고 하져다 만들었거든요. 이게, 제가 며느리하고 어머니를 만들어 드렸는데, 따님은 그죠? 조카인데, 조카 사진그래게 가고 싶어 됐대요. 그래갖고 만들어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핀이죠. 요거는 마그네틱이고요. 이거는, 얘 아주 이쁘죠. 그죠? 이거, 그, 부산대 기계과학과 나오신 분, 그, 자녀분이에요. 어. 우리나라 아니고 외국에 구글에서 일 하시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 한국 올때 만나기로 해서 제가 선물로 드리려고요. 하고 늦둥이 이 드리려고 막금들었거든요 아, 이거 왜보여드냐면은 이걸 갖다가 이제 브이스페이지에서 만드시 만들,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200일 기념때 그죠? 여자친구하고 둘이 사진 찍은 걸 갖다가 이걸 만들어 갖고 거울을 주면 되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그죠? 아니면은 어머님한테 이거 막 사진 만들어 주면은 되게 좋아해요. 제 어머니 되게 좋았거든요제 사진 아니고 조카 사진 되게 좋았거든요. 되게 좋아했어요. 아니면은 제가 이거 왜 만들었냐면은 제가 어머니 생신이 내일이에요. 어머니 생신 친구분하고 식사 가시는데 그때 선물로 나왔더라고 카톡 갖고 하나씩 하나씩 다운 다 받았어요. 손자 사진 하나씩 하나씩 계속 만들어 드렸거든요. 근데 제 어머니 성격상 내일까지 못 참겠다. 해서 어제 어제 갖다 줄 거예요. 어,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런 거. 그런 식으로 만들어도 좋아요. 오케이? 만든, 좋은데, 이걸 갖다가, 브이스페이스 가서 돈 내면 만들 수 있거든요. 최소 천원 이상이에요. 왜냐면은, 요 수익금 전부 다 기부할 거예요. 오케이? 기부 활동으로 갈 거니까. 만들고 싶으면 가서 돈 내고 만드세요. 시중보다 엄청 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제가 외국에서 마케팅을 가르치거든요. 마케팅을 가르치는데, 제 수업 시간에, 네, 과제를 주면서 제가 이번에 그걸 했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월드 푸드 프로그램에 있는 애가 있어요. 유엔에. 그래갖고, 야, 우리가 니네가 하는 마케팅 도와줄 테니까, 내 학생들 갔다가, 있다가, 있다가 내 학생들이 니네 마케팅 도와주고, 그 대신에 내 학생들이 이력서에다가, 그러 그러니까 유엔에서 인터넷다고 적어도 되겠니? 그래갖고, 꾹꾹 동의를 했어요, 둘이서. 그래갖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 생각해 봤는데, 예? 네? 한국에서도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그러니까, 지금 마케팅 용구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8월 달에 예를 들어서 마케팅 수업을 몇개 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갖고, 이제, 소셜미디어에 대해서. 소셜미디어 배우고 난 뒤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사회적 기업들 있죠. 사회적 기업 내는, 돈도 없고, 이력도 없거든요. 그런 데를 갔다가 자원봉사 형식으로 소셜미디어 마케팅하고 도와주면서 그게 또 본인 이력도 되고 경험도 되고. 오케이. 혹시 그런 거 하면은 8월달 하면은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관심 있으신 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v s 스페이스에 이름 좀 적어주세요. 이메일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제가 있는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이, 스페인, 아, 시 그렇지? 스페인 카톨라 하나? 아, 바르셀로나 대학이 프랑스 그랑제콜하고 듀얼디그이에요 그래갖고, 그 프랑스 그랑제콜 학생이 많거든요. 근데, 네, 그랑제콜 학생은 되게 똑똑해요. 걔네들 브레파 대학을들어가야 되니까. 순차 없어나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제가 한 4년 전에 가르쳤을 거예요, 걔가. 걔가 굉장히 똑똑해요. 그런데, 엄마 전에 만났는데, 네, 파리에서 일했는데 꽤, 꽤 괜찮은 회사에서 벌써 업은온거예요지잘남라마세 그래갖고 아드롭도 해서 그만두고 나왔어요. 나왔고 블록체인에 관심이 있었어요. 걔가. 그래갖고 이제 블록체인에 제가 이제 블로로사이트 하나 만들려고. 블로그 사이트를. 그래갖고 하나 만들었어요. 지하고 친구 하나 둘이서. 그래갖고 링크딘이라는, 링크딘 아시는 분 있어요? 페이스북인데 프로페셔널 페이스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링크딘 프로파일에다가 자기 그냥 블록체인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 사이트 이름 딱 집어넣은 거예요 아티클도 거기 자기가 만든 블록에다가, 블록에 글도 한 10개도 안 됐어요. 회사 두 군데에서 연락 왔어요. 지직해라고 그래갖고 두 군데, 한 군데는 뭐냐면 호주 회사인데 그데 유럽에 진출하고 싶은데 유럽 지사장 갈 사람 뽑는데 너갈래 일장근이 사람밖에 안 되는데, 어, 당일 거 잡았어요. 어, 그래갖고 블록체인이 상당히 요즘 핫하거든요. 그래서 블록체인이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혹시나 나 8월달에 블록체인같 같이 이제 수업하고 같이 좀 해가지고 블록체인 뭐 비즈니스 모델 이런 거 같이 해보고 싶하면은 참여해보고 싶다는 사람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또 이름 적어주세요 저쪽에. 오케이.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까지 만들게 하셔야 되는데, 근 결과적으로 내야 있신건두개예요프로토타입뭘 어떻게 만들까는 문 매니저님이 계속 이야기 해드릴 거예요 오케이? 조별로 4명이서 만드셔야 되는데, 포토타입 만드셔야 되고요그 다음에 4페이지에서 6페이지 이렇게 아티클 내셔야 돼요. 오케이? 사진하고 글하고 첫 번째는 우리가 해결하는 문제점이 뭐였나 p r 보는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아이디어 어떤 게 있었나 그죠 꼭 정해진 아이디어만 야, 하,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이런 아이디어였다. 이렇게 나열해야 돼요. 오케이 어떻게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가 나왔는가 뭐 그런 백그라운드도 이야기해야 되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개발한 프로토타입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어떻게 했고 이게 실용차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단장점이 뭔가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진 찍고 사진에 꼭 제품 사진만 찍을 필요는 없어요. 팀 사진같이 찍어도 돼요. 팀같이 일할 때도. 오케이. 팀끼리 스스로 찍으세요. 알아서. 사을할때 옆에 있는 사람한테 우리 냄비 네좀 찍어주세요. 찍든가만들게할 때. 찍어갖고 리포트를 내세요 오케이. 두 장은 안 돼요. 네 장, 여섯 장, 여섯 장보다 많을 시에는 여덟 장도 괜찮아요. 열 장도 괜찮고. 짝수는 괜찮아요. 오케이. 홀수는 안 돼. 사진 포함이에요. 오케이. i 리 오케이, okay, 그래. 자, 그러면은 반가웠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하고 강의는 끝이고요. 저는 9월달까지한분 있거든요. 가끔씩 v 이스페이스 놀러 올 거예요. 그때 보고 인사하고 뭐 질문 같은 거 있으면 그때 한, 이야기 물어보세요. 오케이. Okay? 재미있게 즐기세요, u 이스페이스서 m 캠3 0 분에 수업 계속 진행.